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한주라이트메탈, 네, 그리고 TEMC, 네, 19일 상장이죠. 목요일. 네, 미래, 현대차, 유진투자증권이었고, TEMC는 하나증권이었죠. 네. 증거금은 한 1.5조 정도 들어왔고요. 한주라이트메탈이죠. 네, 배정은 미래, 현대차, 유진인데, 현대차 같은 경우에 16주, 17주, 네, 10주만 신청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보통 10주 이상 배정되는 경우에는 한 주에서 몇 주 정도 더 배정이 되는 경향이 있고요. 수요 예측이 한 1000 정도 나왔었죠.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고, 유통 가능 비율이 많았죠. 38.50%. 총 주식수, 네, 1900만 주인데, 네, 공모가가 33,100원이니까, 네, 시가총액 600억 정도, 602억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몸 규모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상당히 변동성으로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, 사실상. 그런데 유통 가능 비율이 많이 높죠. 35.58%. 네, 기관 의무 확약이 56만 6천 주 확약이 됐고요. 11.61%입니다. 빨조비는 뭐 극히 낮은 수준이고, 유통 가능 금액은 214억 690만 주, 네, 690만 700만 주에 한 200억 정도 된다. 네, 이것만 생각하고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예, 다음은 TEMC죠. 네, 경쟁률이 극히 낮았죠. 0.81이었고 청약 건수가 2,100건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. 뭐 메이저 증권사도 아니고 같이 청약을 하다 보니까, 네, 한주 쪽에 금액이 좀 많이 몰린 경향이 보이고요. 51억밖에 안 들어왔습니다. 시장의 관심이 대단히 낮다. 수요 예측도 31밖에 안 나와가지고 일반 투자자들이 관심이 극히 적었죠. 유통비율은 25.73%고요. 한주 같은 경우에는, 네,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됐었고, TEMC는, 네, 28,000원에 결정됐죠. 32,000원, 38,000원인데 하단보다 한 15% 이상 낮은, 한 12%, 13% 정도 되나요? 네. 일반 배정이 54.22%가 실권이 났죠. 네. 그게 하나 주관사에서 인수를 했고요. 기관 의무 보유 확약이 17만 1000주, 네, 유통 확약 비율이 13.44%, 미확약이 86.56%죠. 상장에 유통하는 주식수는 17만 1천 주를 빼고 257만 1,210주가 나왔고요. 유통 가능 금액은 719억, 네, 규모가 3천억 정도 되고요. 상장 유통 가능 비율은 24.12%인데, 일반 배정에서, 네, 실권 난 주식들이, 네, 하나에서 인수를 했는데, 하나가 상장을 아침에 유통 물량으로 내보낸다 그러면은 서로 아주 곤란한 상황이 생기겠고, 하나 IPO 담당자들도 아주, 아주 곤란한 상황이 생기겠죠. 당일날 출회할 가능성은 뭐 출회할 수는 있지만은 낮아 보이고요. 사실상 유통 가능 비율 및 빨조비는 한주라이트메탈보다는 좋아요. 네. <laughs> 어떻게든지 희망회로를 돌려가지고, <laughs> 네. 어차피 망하더라도 뭐 지금부터 걱정한다고 해가지고 망한다 해가지고, 네, 내일 아침에 안 망하는 거 아니니까 일단은 <laughs> 내일 아침에 개장하기 전까지는 잘 될 거라고 굳게 믿어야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50주만 받았고요. 50주면은 28,000원 곱하기 50주면은, 네, 140만 원이죠. 네, 수수료 2,000원도 있고, 새해 첫 IPO부터, 네, 보면 안 되는데, 네, 주의해야 될 것 같고, 참고로 DB죠. 도마오플이죠. 도마오플, 네, 이 이벤트 신청한 분들이 꽤 있죠. 네, 대기간이 16일 월요일부터 1월 27일, 네, 금요일까지인데, 3% 수익률만 달성하면은, 네, 가상계좌니까, 네, 당첨이 되면은, 뭐 이쪽 주식은 잘 안 주겠죠. 대부분 다날이나 DB금융도 다날이 5,500원이고, DB가 4,000 얼마죠. 일단은 내일 아침에, 네, 시가로 매수를 해놓는 게 시가로 매수를 하고, 장 시작하기 전에 해야겠죠. 거래하다 보면은, 네, 이것까지 할 마음의 여유가 없을 듯 보여지고, 저 같은 경우에 영상도, 네, 녹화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한주든 TMC든 둘 중에 하나, 네, 시가에 매수해서, 네, 3% 수익만 나면은, 네, 매도를 하면 되겠죠. 뭐 가상계좌고, 네, 손실이 난다 그래도 가상이기 때문에 3% 수익만 나면은, 네, 다 이거겠죠. 네. 하여튼 청약한 분들 내일 거래 다들 잘 하시고요. 네, 새해 첫 거래니까, 네, 긴장도 되고 오랜만이니까, 네, 손도 좀 떨리고 그러지도 모르니까, 네, <laughs> 마음 단단히 먹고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